아래 부분은 헤나도 했고 탈색도 했고 세팅 파마도 했던 모발입니다. 이 상태에서 앞머리 부분은 아이론 펌을 하고 옆머리 부분은 아웃컬로 세팅 펌을 할 거고요. 이 끝에 부분은 환원 후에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을 동시에 하는 시술입니다. 좀 시술이 좀 복잡하긴 한데 동시에 시술해서 아래 부분은 깨끗하게 펴주고 위에 부분은 앞머리는 C컬, 옆머리는 아웃컬 세팅 파마를 해서 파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헤나하고 탈색하고 녹은 모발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올레틴이 가장 효과 좋죠. 오래가고. 지금 옆머리, 앞머리는 열펌을 했습니다. 옆머리는 약간 젤리펌 느낌의 아웃컬에 펌을 했고요. 이 뒤에 머리 손상 모발은 복구 클리닉을 하기 위해서 지금 건조된 상태입니다. 지금 머리는 앞머리, 옆머리 웨이브 펌과 뒷머리는 복구 클리닉을 동시에 시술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는 세팅 말았고요. 앞머리는 아이론 파마 했습니다. 뒷머리는 이제 매직기로 케라틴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을 하기 위해서 플렉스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 중화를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술을 완성했습니다. 옆머리는 아웃 컬로 바깥말은 파마를 했고요. 옆머리는 아웃 컬로 세팅 파마를 했습니다. 뒷머리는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을 했습니다. 자, 옆모습입니다. 앞머리는 아이롱 펌으로 18mm로 아이롱 펌 했고요. 옆머리는 아웃 컬 세팅 파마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웃 컬로 winding 했습니다.